정인태입니다. 성매수 판사에 검찰은 약식 기소를 했고 법원은 삼 개월 정직을 내렸습니다. 이러니까 대한민국의 묻지마 범죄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불평등, 불공정, 그리고 불공평, 이러한 문제들이 국민들에게 누구도 존중하고 누구도 존경할 수 없게끔 만드는 거예요. 네, 이 성매수 판사, 이 사람이 판사 자격이 있을까요? 이런 작자들이 이중 이 태도를 가지고 재판을 하고 그리고 권위를 부리고 하니, 그리고 이 검찰은 약식기소, 이 약식기소라는 것은 에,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요, 에, 그냥 에, 법원에다가 에, 한마디로 말해서 좀 벌금이나 뭐 이런 거나 좀 에, 매겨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재판 대신에 벌금이나 과태료를 부과해 달라고 법원에 청구하는 절차가 약식 기소입니다. 이게 완전히 정식 재판 대신 벌금이나 과태료를 부과해 달라 약식 기소했다라는 거예요. 약식 기소. 그러니까 가재는 개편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한 것처럼 판사, 검사, 변호사를 완전 삼권 분립을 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들 진짜 깨달아야 됩니다. 재판 갔는데 예를 들어서 판사하고 변호사, 검사가 동기동창이야. 선후배 관계야. 예? 같이 그냥 술 마시는 관계야. 그러면은 그 피의자라든지 또는 원고나 피고가 그 민간인들만 아주 그냥 고통받는 거예요. 돈은 누가 벌어요? 계속 일 심, 이 심, 삼 심 가면서 돈은 변호사들이 벌고, 그거 보면서 어제 판사 변호사가 오늘의 또 다시 뭐 검사가 됐다가, 응? 또 뭐, 어, 이, 어제의 판사, 에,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 또 오늘의 변호사가, 어, 내일의 판사 검사가 되고, 그들이 또 국회의원 되고, 그들이 대통령 되고, 반복 아닙니까? 반복. 그래서 판사는 판사만 하게, 검사는 검사만 하게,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유치원 교사는 유치원 교사만 하잖아요. 응? 유치원 교사 자격증 있다고 초등교사 자격, 초등교사 하는 거 아닙니다. 또 초등교사 자격증 있다고 해서 중등교사, 에, 하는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판사, 변호사, 검사를 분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막 반대하는 거죠. 그냥 어제 변호사가 오늘의 판사, 검사가 돼야지 전문성이 높아진다. 또 어제 판사, 어, 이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돼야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대로 변호하지 않겠느냐, 이런 엉뚱한 논리를 펼치고 있는 거죠. 그게 아니라 결국에는 누구를 고소한다든지 누가 피고가 됐다든지 그런 정황 속에서 이들이 선후배 관계, 이들이 술 먹는 관계, 이들이 도덕적으로 타락해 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는 거예요, 미래가. 그래서 판사, 법학과도 판사 전공, 재판 전공, 검사 해가지고 뭐 수사 기소 전공, 그리고 변호 전공 해가지고 완전히 분리해가지고 판사가 변호사 못하게끔, 검사가 변호사 못하게끔 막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막아야 됩니다. 또 변호사가 판사, 검사 못하게끔, 이들이 서로 그 이동 못하게끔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특권층들, 이 특권층들이 조선시대 때나 지금이나 결국에는 나라가 망해가도 자기들의 특권 외치느냐고 이 완전히 영혼이 그냥 없는 거죠. 영혼이 없는 거예요. 또 국민들도 그냥 비판 못하고 그냥 만세 찬양 부르는 거예요. 아유, 저 우리 오늘 변호사가 어, 검사 출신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좀 유리해요. 어, 저, 어, 내 변호사가 뭐 판사 출신이에요. 나한테 유리해요. 돈 뭐, 어, 더 주, 줘서 어, 선임했어요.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상대방, 어, 변호사하고 다 선후배 관계야. 예, 그래 나중에는 그냥 깡통 차는 거예요. 깡통. 선한 국민들만 깡통 차는 구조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법무가, 법무가 상업화되면 안 된다. 법무, 의료, 교육, 이거 상업화되면 안 돼요. 여기에다가 또 주거, 이거는 상업화되면 안 돼요. 완전히 이것 때문에 지금 아이들도 안 낳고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뿐만 아니라 지금 묻지마 범행까지 늘어나고 있죠. 예, 참 기가 막힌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대낮에 성매매한 현직 판사 약식기소, 어, 이 사람은 재판도 안 하고 그냥 벌금이나 과태료나 부과해달라. 이거 사실은 이 사람 아주 그 저 공개해야 돼, 공개. 누구인지 공개도 안 해요, 누구인지. 음, 그리고 재판도 안 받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벌금이나 과태료나 부과하고 계속 재판하고 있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힙니다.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네, 아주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 네, 이 지금 법원은 에, 성매수 판사 정직 삼 개월, 네, 법관 품위 손상시켰기 때문에 정직 삼 개월, 에, 검찰은 약식 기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덮어주는 거죠. 예, 덮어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막 비판하면은 또 저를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를. 응? 판사님이 어, 이거 뭐, 응? 이걸 뭐 공개를 하고 또 이 판사님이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어, 뭘 그렇게 강하게 비판하냐 뭐 이러면서 제 논리를 무력화시키는 사람들이 있는데 기가 막힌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판사, 검사, 변호사, 시험, 그리고 양성 완전 분리시키고 완전 삼권 분립이어야 한다.
아, 재판 갔는데 판사, 검사, 변호사가 다 선후배 관계야. 그 재판이 공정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계속 재판 문제, 검사들에 대한 계속된 문제, 변호사들의 비리 문제, 감옥에 가는 변호사들이 감옥 가는 거 보세요. 변호사들이. 어, 박영수 보세요. 박영수. 박영수 특검. 검사 출신에다가 변호사 하다가 지금 특검으로 해가지고 어, 이름 날리더니 그 지금 감옥 가 있잖아요. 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 특권층을, 이 특권족들을 인정하여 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물론 훌륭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의사, 이 법조인, 예, 또 교수, 예, 또 뿐만 아니라 예, 뭐 재벌 이런 특권족들을 예, 대우하는, 그 마치 조선시대 양반처럼 고려시대 귀족처럼 예, 대우하고 신라 때 성골 진골처럼 대우하는 그러한 시대가 결국에는 멸망의 지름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